안녕하세요. 오늘은 봄에 먹을 수 있는 보약 취나물 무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이렇게 데치시면 됩니다. 이백 그램입니다. 취나물 여시고요. 오늘은 된장과 고추장에 한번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된장 넣고요. 고추장 넣고요. 그 다음에 마늘, 참기름 말고 들기름에 하겠습니다. 들기름 넣고요. 들깨 계피. 오늘은 완전 건강식으로. 음, 너무 맛있어요. 짜지도 않고 간이 딱 됐습니다. 이렇게 한번 무쳐보세요.